울버햄프턴의 축구 선수 황희찬이 프리미어리그 시즌에서 처음으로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하며 주목받았습니다. 그의 두 골이 기록된 경기는 잉글랜드 리그 십구 라운드에서 브렌트포드와의 원정 경기였습니다. 이 경기에서 황희찬은 선발 출전해 경기 초반 십사 분과 이십사 분에 각각 골망을 흔들며 팀을 이끌었습니다. 이는 그에게 시즌 첫 두 골로, 그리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진출 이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순간이었습니다. 이번 시즌 황희찬은 이미 열 골을 넣었는데, 이는 토트넘의 손흥민에 이어 한국 선수로는 두 번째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한 사례가 되었습니다. 또한 득점 랭킹에서는 손흥민과 웨스트햄의 제러드 보언과 공동 사 위를 차지하며 단독 육 위에 올랐습니다. 그러나 경기 중반에 황희찬은 허리 부상을 입어 교체되어 팀을 떠난 바 있습니다. 그에 대신하여 장 리크너 벨레가르드가 투입되었습니다. 이후 울버햄프턴은 경기를 이끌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전체 경기 내용을 보면 울버햄프턴은 전반 십삼 분에 마리오 르미나의 골로 선제골을 올리며 경기를 시작했고, 후반 삼십사 분에는 벨레가르드가 추가골을 넣어 사 일로 이겼습니다. 이로써 울버햄프턴은 원정에서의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. 이번 승리로 울버햄프턴은 삼 점을 획득하며 테이블 순위에서는 십 위인 첼시와의 골 득실 차이로 십일 위에 자리했습니다. 다음 경기는 울버햄프턴이 에버턴과 맞붙을 이십 라운드 경기로 이는 삼십일 일에 치러질 예정입니다. 이 경기에서 울버햄프턴은 지금의 성과를 이어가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